안녕하세요. 차트로 수익 내드리는 이교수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오후 한 시 팔 분입니다. 국내 아이티 서비스와 시스템 통합 분야의 선두주자죠. LG씨엔에스. 오늘 LG씨엔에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해주셔야 할 게 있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이거 돈 안 들어요. 손가락도 안 부러지고. 저 이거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 됩니다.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시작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구월 초에 팔월 초죠. 팔월 초 칠만 삼천칠백 원, 칠만 삼천칠백 원 고점을 기록한 이후에 현재까지 주가가 힘을 쓰지 못하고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우량주가 왜 이렇게 힘이 없는지, 기업에 무슨 문제가 생긴 것은 아닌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 오늘 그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엘지 씨엔에스의 펀더멘탈은 정말 견고한 건지, 그리고 지금 하락이 다시 날아오기 위한, 날아오르기 위한 바닥 다지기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캔들 보면은 대부분 몸통이 짧은 음봉 형태예요. 이는 강력한 매수세가 없고 매도 압력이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걸 시사하거든요. 가장 우려, 우려가 되는 부분은 이동평균선이에요. 이동평균선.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모두 주가 위에 위치하고 있고 지금 다 아래를 향하고 있죠. 단기, 중기 모두 하락 추세, 하락 추세, 하락 추세가 확고해졌어요. 아, 이거는 역배열입니다. 역배열, 지금 역배열. 단기선들이 중기선들을 하향 돌파하는 dead cross. Dead cross가 이미 나타났습니다. 이는 기술적 분석에서 중기적인 하락 추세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예요. 어, 보조 지표를 보면 알에스아이, 알에스아이는 오십 이하, 지금 오십 이하로 지금 횡보하고 있는데 매도 심리가 우위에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매도 심리가. 그리고 엠에이씨디 볼까요? 엠에이씨디, 엠에이씨디 역시 지금 마이너스 영역에 머물러서 하락 모멘텀, 지금 하락 모멘텀을 지금 유지하고 있고, 주가는 이미 한 오만 육천 원대, 오만 칠천 원대 지지선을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지금 이 가격대.
그렇다면 이처럼 강력한 하락세의 원인이, 원인이 LG씨엔에스 기업 자체의 문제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최근 그 공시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누적 매출과, 누적 매출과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오에서 팔 퍼센트 증가했고요. 견고한, 견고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특히 영업이익이, 영업이익 삼천삼백억 원, 영업이익이 삼천삼백억 원을 돌파하며 역대급 실적을 기록하고 있어요. 실적이 악화가 된 것이 아닌 오히려 성장하고 있다. 성장입니다. 성장. 두 번째, 두 번째로 말씀드린 급등, 급등, 급등에 대한 기술적 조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이게 뭔 소리냐면 현재 하락은 팔월 저점이 사만 구천칠백 원이었죠. 사만 구천칠백 원. 저점 대비 구월 고점까지, 구월 고점, 구월달 고점까지 단기 한 사십팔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급등에 대한 정상적인 되돌림 과정으로 보는 것이 합-, 합리적인 거예요. 이 과정이 지금까지 여기 최저, 요 최저 가격부터 지금까지 구월달까지 차익 실현 과정이었다. 차익 실현 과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장 쏠림 현상이 있어요. 시장 쏠림 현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게 뭔 소리냐 또 최근 시장의 자금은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단기적으로 폭발력이 강한 테마에 집중되는 경향이 강했잖아요. 안정적인 성장을 하는 에스아이, 아이티, 아이티 서비스 섹터, 섹터는 상대적으로 투심이 위축되어서 주가 약세를 피하지 못한 것이에요. 주가는 하락했지만 LG씨엔에스 미래를 바꿀 만한 핵심 펀더멘탈, 펀더멘탈은 너무 단단합니다. 이 펀더멘탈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이 부분이 중장기 투자자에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AI 솔루션, 에이아이, 엘지 씨엔에스는 AI 솔루션 출격, 솔루션 출격.
엘지 씨엔에스는 최근 AI 솔루션 클레어보, 클레어보를 공개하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는 대화형으로 마케팅 업무를 완성할 수 있는 혁신적인 솔루션이에요. 자체 AI 기술력을 통해 단순 에스아이 기업을 넘어서 AI 솔루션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클라우드, 클라우드 및 디엑스 시장 확대. 국내 대기업들의 디지털 전환, 그러니까 디엑스, 이 디엑스 수요는 계속 증가하고 있거든요. 특히 클라우드 기반의 이알피 전환 사업, 이것은 해외까지 확대되고 있어요. 실제로 십일월 초에는 인도네시아의 클라우드 이알피 사업에 착수하는 등 글로벌 매출처를 꾸준히 확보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안정적인 성장 기반. 엘지 계열사들의 아이티 인프라하고 디엑스 수요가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제공하고 있어요. 여기에 AI, 클라우드 등 미래 기술 투자가 더해지면서 중장기적인 성장 궤도는 매우 뚜렷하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저희 분석팀에서 매일 하는 게 뭡니까? 분석하는 일이잖아요. 거기에는 자료를 보니까 일 차, 이 차, 삼 차, 단기, 중기, 장기, 목표가, 손절가, 뉴스, 재료, 글로벌 흐름, 매수, 매도, 타이밍, 그리고 또 여기 뭐 있습니까? 성장주, 기대주, 앞으로 뜰 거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 어제도 받아갔는데 고맙다 계속 문자 주고 계세요. 이거 일괄 문자니까 저한테 문자 주지 마세요. 그냥 여기다가 이 연락처로 공일공 칠이사팔 구삼칠공 제 연락처인데 여기다가 계속 주고 계세요. 엘지, 엘지 자료 이렇게만 보내주세요. 요거 보내주신 분한테 제가 공유해 드릴게요. 제가 왜 이렇게 도와드리려고 하냐면 저도 주식으로 물려서 너무 힘들어 본 시절이 있어요. 한강 가서 얼마나 울었는지 그때 생각하고 지금도 피눈물이 납니다. 마음이 막 가슴이 막 저려와요. 근데 지금은 공부도 했고 그만큼 성장해서 수익도 지금 내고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 심정을 누가 알겠습니까? 아파 본 사람이 아는 겁니다. 그래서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빨리 뭐 합니까? 문자 보내는데 뭐 십 분이 걸립니까? 이십 분이 걸립니까? 엘지 문자 못 보내요? 십 분, 이십 분 안 걸리고 십 초면 여러분 통장 잔고가 달라진다니까. 엘지, 엘지. 그리고 자료 빨리 보내세요. 제가 바로 공유해 드릴게.
이 자료 받으셔갖고 대응 전략 제대로 싸, 세워갖고 한번 수익 한번 내보세요. 우리 아드님 따님 고기 한번 사줘야 될 거 아니야. 빨리 보내세요. 아이, 뭘 고민을 하냐. LG씨엔에스 분석이 여러분의 도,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가는 변동하고 있지만 펀더멘탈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유익한 종목으로 더 유익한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더 필요하신 종목 있으면 문자로 주세요. 그럼 제가 촬영해갖고 여러분께 도움 도와드릴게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